안녕하세요. 이웃집 트레이더 구본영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흙수저에서 수퍼개미가 되신 단기매매 고수들 한 세 분들의 주식 투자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 일 위, 그 다음에 미래에셋 실전투자대회 일 위, 이천십칠 년 키움 실전대회 일 위, 이천십팔 년 케이비 실전대회 이 위, 이 외에도 이제 여러 이제 수상을 하셨는데 최근에 에, 기록입니다. 엄청나게 에, 고수이겠죠. 이분은 바로 이백억 자산 단타 고수, 필명이 이제 보컬님이시더라고요. 보컬 김형준님이십니다. 이분은 이제 이천 년도부터 주식 투자를 하셨는데 이천사 년까지 주식 투자로 깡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오 년도부터 수익이 나시기 시작해가지고 그동안 이제 십오 년 동안 월 단위로 단 이 회만 이제 손실이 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이천십 년 이후로는 연 십억, 매년 십억 이상 수익을 올리셔가지고 현재 자산이 백오십억에서 한 이백억 정도 되신다고 합니다. 또 이제 어, 실전 매매, 에, 저서도 저술하셨죠. 실전 투자의 비밀, 주식시장의 승부사절의 이제 저자이시기도 합니다. 아, 이분의 이제 노하우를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면은, 아, 이분이 슈퍼개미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정말 깡통찬 후에 주식 투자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뭐 주식 투자 깡통 차고 공부 안 하고 이렇게 슈퍼개미가 될 수 없었겠죠. 당연한 이야기고. 두 번째는 이분이 이제 공부할 때 매일, 아, 매매 일지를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실패한 매매에 대해서 복기를 하면서 실패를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매일 매매 일지를 작성을 했고, 또 매일 차트 공부, 뉴스, 공시, 시황 등등, 아, 정말, 아, 주식 투자 공부를 많이 하신 거죠. 이렇게 이제 주식 투자 공부를 하시면서 이제 실력이 많이 쌓이셨겠죠. 그리고, 아, 이분이 이천오 년도부터 수익이 나시기 시작한 이유가 이겁니다. 자기만의 매매 원칙을 세운 후에 기계적으로, 기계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누적시켰다고 합니다. 단기 매매는 정말 매매 원칙이 철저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매매 원칙을, 어, 없으신 분들은 꼭 세우셔가지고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단기 매매만 하, 하는 이유는, 어, 뭐 장기 투자로도 돈을 벌 수 있지만 단기 매매로 리스크 관리를 먼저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하룻밤 자고 나서 뭐 전 세계 뭐 미국 시장이 폭락했다던가 또 뭐 코로나가, 아, 발발을 했다던가 또 뭐 북한 리스크, 여러 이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당일 매수해가지고 당일 청산을 해서 오버나이트 하는 리스크를 방지를 하면서, 어, 투자를 하신 거죠. 뭐 이것도 이제 투자의 한 방법이죠. 어, 자기만의, 자기만의 이제 매매 원칙 가운데 한 가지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의 김형준 씨의 매매법을 이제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종목을 선정할 때 거래량, 거래 대금이 가장 큰 대장주에서만 단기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잡주, 뭐 적자 이런 회사들은 아, 매매를 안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모양, 지지나 저항이 나오는지, 그리고, 어, 자기만의 이제 노하우로 다음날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를 아, 수많은 이제 매매 경험으로, 어, 좀 터득을 하신 거죠.
그리고 이분이 종목 선정을 해도 백 퍼센트 다 가는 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예상대로 가지 않으면 과감히 손절. 초창기에는 뭐 마이너스 한 일, 이 퍼센트에서 이제 과감히 손절을 들어갔다고 했는데, 에, 지금은 이제 좀 손절폭이 조금 느슨해졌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경험이 많이 생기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분의 매매는 거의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삼십 분에 종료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대가 가장, 아, 단타 수익 날 확률이 높거든요. 그리고 열 시 삼십 분 넘어가면은 이제 이 수급도 좀 잔잔해지고 그렇게 뭐 큰, 아, 뉴스나 이런 이슈가 없으면은 오를 확률이 좀 줄어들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어드바이스 해주는 주식 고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마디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분은 정말 수많은 경험치를 쌓아가지고, 어, 투자 감각이 생겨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주식 투자에서 공짜는 없다 생각하시고 정말, 아, 수많은 경험치를 많이 이, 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타 고수, 백억 자산가 된 단타 고수 하웅씨입니다. 이분의 이름이 하웅씨인데, 아, 이천이십 년 코로나 장세에서도 여기 이제 작년 이제 중반기에 뉴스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한 오, 유월 정도의 인터뷰 기사였는데 삼월 달 코로나 사태에서도 이 급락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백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작년 하반기까지 이 수익이 더 쌓였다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뭐 한 삼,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겠죠. 이분은 이제 요 인터뷰에서도 신문 요 기사거든요. 종목 선정 기준이 명확합니다. 비싸더라도 주가가 계속 우상향하는 주식을 샀다 파는 것이 더 나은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분도 이제 종목 선정을 할 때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만 매매하는 게 제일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제 김형준 씨도, 어, 매매 종목 선정 기준이 거래량이 많고 거래 대금이 터지는 종목 중에서만 단기 매매를 하신다고 그러죠. 이분은, 어, 주가 차트가 우상향 중에서 현재 오늘 뭐 최근에 가장 핫한, 어, 종목만 매매하시는 거죠. 뭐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 관련, 또 뭐 전기차, 반도체, 뭐 코로나 치료제 여러 이제, 에, 그 시기에 가장 핫한, 아, 테마주 위로, 위주로 이제 거래량 터지고 거래대금 터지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신 거죠. 이분이 이제 알려지게 된 거는 최근에, 에, 작년 이제 한 이, 삼 년 됐거든요. 만화가 이제 허영만 화백께서 주식 투자 만화를 이제 기고를 하셨거든요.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란 이제 주식 투자 만화를, 아, 기고하면서 이 하웅 씨가, 아, 투자 자문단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허영만 화백이 이때 이제 에, 다섯 명, 다섯 명에게 이제 투자 조언을 받아가지고 육백만 원씩 주식 투자를 실제로 투자를 했거든요. 거기에서 일 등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육백만 원을 가지고 일 년 만에 얼마로 불렸냐? 천사백팔십칠만 원. 그러니까 요거, 요 투자는 직접 허영만 화백님이 하신 거예요. 근데 코치를 이 하웅 씨가 코치를 한 거죠. 뭐 사세요, 뭐 파세요. 이런 식으로 코치를 하면서, 어, 허영만 화백님은 따라서 매매해가지고 육백만 원을 천사백팔십칠만 원으로 불려준 그런 이제, 어, 어, 투자, 투자 자문단의 일 등, 아, 투자 자문단이셨죠. 이분이 이제 그 이력을 말씀드리면은 이분은 이천 년 초반에 대학 중퇴 후에 이십 년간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이천만 원, 처음에는 이제 오백만 원을 시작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천만 원을 백억으로 만드신 자산가가 된 거죠. 이천 년 이제 닷컴 버블 당시에 큰 돈을 이제 이천만 원 날렸겠죠. 깡통의 실패를 보고 오, 이분도 오 년 동안 수익이 빵원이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김형준 씨도 이천 년도부터 이천사 년까지 수익이 안 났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대부분 초보들은 한 사, 오 년 동안은 수익이 안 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 한 사, 오 년 동안 열심히 갈고 닦으셔가지고 드디어 이천사 년도에 오백만 원을 이 년 만에 십억으로 만들게 됩니다. 이제 어느 단계에 이제 올라서게 된 거죠. 단타 고수의 단계. 그리고 이천오 년 이후에 단타 매매법으로만 매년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을 하신 거죠. 그리고 이분도 이제 증권사, 주로 이제 삼성증권을 어, 많이 참가하셨더라고요. 삼성증권에서 한 육, 칠 회 이상 이제 상위 수익률을 차지하셨죠. 이천십팔 년도 그 미중 전쟁, 무역 전쟁 위기에서도 삼성증권에서 구월 달에 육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셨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지수가 상당히 많이 빠졌던 해였거든요. 그때도 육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셨죠. 이분은 저때 당시에 이제 투자금 오억으로 하신 겁니다. 오억. 투자금 오억으로 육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셨으니까 한 삼십억 정도, 어, 벌게 되신 거죠. 그리고 이분이 지금 현재 뭐 백억 정도 있어도 백억을 다 투자하신 게 아니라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한 오억 정도만 가지고 단타 투자를 하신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단타는 치고 빠져야 되는데 큰 돈은 그렇게 바로, 어, 매매할 종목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매매할 자금이 한 오억 정도로 샀다 팔았다는, 어, 단타 투자자이신 거죠. 이분의 이제 주식 매매법을 이제 간단히 이제 설명드리면은 이분도 매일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 매매하시고, 그리고 그 시기에 가장 인기 좋은 민주, 그 다음에 특정 종목군이 상승하는 테마주 위주로 매매하시고, 최근 일 년간 신고가나 십 퍼센트 이내의 주식을 관심주로 편입을 해서 계속 우상향인 종목 중에서 매매하시고, 또 물론 거래 대금이 꾸준히 터져야지 이제 큰 돈을 단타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가가 우상향인 종목 중에서만 매매하시고 우하향인 종목 중은 종목에서는, 어, 매매를 안 하신 거죠. 그리고 이분은 주식 매매를 보통 삼, 사 일에 끝낸다고 합니다. 짧으면 뭐 몇 분, 그러니까 몇 시간, 당일 매매도 많고, 어, 보통은 삼, 사 일 안에 다 끝내고, 그리고 이분의 특징은, 어, 한 종목만 최적의 매수 타임, 매도 타임을 기해서 이 사자가 이, 이 사냥감을, 어, 사냥을 할 때 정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사냥감이 내 이제 가시거리에 들어왔을 때만 공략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하시고, 이분도 물론 손절을 하십니다. 내가 매수 후에 예상외로 하락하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는 그냥 과감히 손절을 친다고 합니다. 단기 매매에서는 뭐 손절 기본이죠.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면 물타기도 하지 않는다고 하고, 반대로 주가가 오르면은 더 사는 불타기 매매를 하시고, 그리고 이분도 매일 유망 종목을 찾기 위해서 늘 공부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들은 언제든지 에, 초보나 고수나 늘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분도 물론 기본적으로 투자 원칙을 뚜렷하게 세워놓고 철저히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수들은 다, 어, 철저하게 투자 원칙대로 하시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이분도 실전투자대회 일 위, 전업투자 십 년차. 이분은 더 대단하신 게 삼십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삼십억에 십 년 동안 삼십만 원을 삼십억으로, 그건 도대체 몇 배가 오른 거죠? 삼백, 삼천, 삼억, 삼십억. 만 배의 수익률을 올리신 분입니다. 요 분은 이제 필명이 돈이 깡패다, 돈깡님이라고 그러죠. 돈깡님. 유튜브 요 영상입니다. 뭐 참가하실 분들 요, 유튜브 보시면 됩니다. 이분이 이제 우리 재테크 유튜버 신사임당 채널에 나와서 인터뷰한, 인터뷰한 내용을 이제 요약드리면, 이분도 이천구 년도에, 이분은 좀 경력이 좀 짧으시죠. 이천구 년도에 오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육 개월 만에 이제 깡통 차고 삼십억을 만들게 됩니다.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 일 위, 현직 전업 주식 트레이더, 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고, 이분이 이제 깡통 육 개월 만에 수익 전환을 하게 된 노하우, 가장 짧은 시간 안에 수익 전환을 하신 것 같아요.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하셨겠죠. 이분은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매매 영상을 전부 녹화해가지고 장 끝난 뒤에 복귀하면서 공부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그리고 실패했던 매매를 기록해서 하나씩 제거해가지고, 어, 다시 반복하지 않는 매매. 그리고 지난번에 그 우리 그 김형준 씨도 매매일지 기록하면서 실패 그 복귀를 하신다고 그랬죠. 그리고 수익 내, 나는 매매를 계속 반복하면서 자기만의 이제 수익 모델을 만드셨고, 이분도 장 끝난 뒤에 매매일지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어, 장기든 뭐 장기든 매매일지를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육 개월 동안의 수익 전환 노하우는 잠자는 시간 외에는 오직 주식 공부만 했다고 합니다. 투자한 시간에 비례해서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삼십억을, 삼십억을 벌게 된 노하우 열 개, 열 가지를 이제 공개하셨거든요. 나는 어떤 투자를 할 것인가 정하라. 장기냐, 단기냐. 그리고 단기 투자자는 시장의 인기주 위주로만 매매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아는 종목에서만 거래하라. 실적이나 수급주든 테마주든 내가 아는 종목에서만, 모르는 종목은 거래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초보자는 투자금의 십분의 일로만 연습을 해가지고 수익이 나는 모델을 만들어라. 그리고 절대 몰빵, 신용, 미수 사용하지 마라. 레버리지는 독약이다. 여섯 번째, 매일 뉴스와 공시와 리포트로 공부하면서 시장의 트렌드를 읽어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단기 매매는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에 승부하라. 똑같죠? 아까 김영준 씨는 아홉 시에서 열 시 반까지 하신다고 그랬죠. 그리고 매일 매매일지를 기록하고 복귀하라. 요거는 이제 실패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실패 요인을 제거하다 보면은 성공 요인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고수로 가는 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투자하라. 초보자가, 어, 실력도 없는데 덤프트럭을 몰면은 사고 나겠죠. 그러니까 초보자는 아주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실력을 쌓고 난 다음에 에, 투자금을 올리시라고 하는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급하면은 안 된다. 내가 돈 잃었다고 조급해가지고 막 배팅하고 이러시면 안 되는 거죠. 꾸준히 공부하면서 경험을 해야 고수가 된다. 아까 김영준 씨도 그랬죠. 수많은 매매 경험을 쌓아야지 어느 정도의 투자 감각을 체득을 하고 단계를 올라설 수 있다고. 그러니까 고수들은 거의 뭐 이 노하우가 비슷비슷합니다. 그죠? 이 세 분들의 에, 투자법, 뭐 매매법, 이런 거 시장 마인드 컨트롤법 이런 거 이제 배우셔가지고 여러분들도 단기 투자로 돈 버신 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